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아멘. 욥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날에 이십구 장에서 행복했던 날들이 있었고 그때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다. 그때 모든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으로 살았고, 이 삼십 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유 없는 고난에 어, 들어가서 너무나 힘든 고난, 뼈가 몸이 그 녹아내리는 듯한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왜 이런 고난이 왔는가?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결백하다. 삼십일 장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주장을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 나 결백해요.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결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쭉 자기의 결백한 상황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절에 뭐 보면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 어, 베리트라는 말이 있어요. 이, 그것은 그 약속하다, 언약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자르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내가 약속을 어기면 내가 목이 잘라지겠다, 자르겠다, 잘리겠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 내 눈과 약속했다. 어기면 나는 죽겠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처녀에게 주목하다, 처녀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하거나 이런 거죠. 음욕을 품거나 이런 겁니다. 그래서 나는 내 영혼이 내적으로 나는 순결하다는 거예요. 나는 절대 처녀를 보고 음욕을 품지도 않았다. 그래서 나는 순결하다. 그런 내가 만약에 음욕을 품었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업을, 분깃을 내가 얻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 축복을 받을 수 있겠느냐 이 말이잖아요. 삼 절에. 그런데 말이죠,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와요. 행악자에게 불행이 미쳐요. 내가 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사 절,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셨느냐, 내 기름을 다 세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내 길을 다 알고 내 모든 것들을 걸음을 다 한 보, 두 보, 세 보, 네 보, 아유 끔찍해라. 이 모든 것들을 다 세고 계시는데 내가 어떻게 범죄하겠어요? 나 절대로 눈으로 범죄하지 않다. 내적으로 나는 순결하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그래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거짓말하거나 탐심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내가 거짓말하거나 속이거나 또는 하나님 앞에서 공평한 저울에 나를 달아보시고, 그러니까 내가 어 정화 저게 그 거짓말하는지 옳지 않는지를 하나님이 나를 저울에 달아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저울을 달아보시면 내가 온전하다는 거지. 하나님이 그거는 정확하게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 달아보시고 나를 판단할 것이다. 예?
칠 절, 내 걸음이 만약에 악, 정의의 길에서, 공의의 길에서 떠났다면, 거짓말하고 내가 탐심을 부렸다면, 내 눈을 따라갔다면, 내 손이 더러워졌다면, 내 모든 것들, 탐심에서 얻은 것 다, 그 모든 것들 다른 사람들이 다 뿌리채 뽑히기를 내가 원한다. 절대로 나는 거짓과 탐심에 물들지 않았다. 하나님이 나를 저울질해서 안다. 아, 양심의 저울, 신앙의 저울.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지면 얼마나 부끄러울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욥은 내적으로도 음욕을 품지 않았고 외적으로도 거짓말하거나 정의를 외면하지 않았고 손으로 눈으로 발로 짓는 죄를 범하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욥은 구 절부터 십이 절에 나는 절대로 간음하고는 거리가 멀다. 앞쪽에는 음욕을 풀고 뒤에는 간음이에요. 조금 더 단계가 나아가는 거죠. 어, 내가 그 이웃을 유혹해서 이웃 여인을 유혹해가지고 말이죠. 그 유혹을 받아가지고 집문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사람 없으면 들어가서 간음을 저지른 그런 악한 사람 아니다. 네. 만약에 내가 그런 일이 혐의가 드러났다면 내 아내가 십일 절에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아우, 끔찍해요. 내 아내가, 내가 만약에 다른 아내를 간음했다면 내 아내가 맷돌을 돌린다는 것은 노예들의 생활이에요. 내 아내가 노예가 되고 내 아내가 순결을 빼앗기고 다른 남자의 그 간음으로 인하여 그렇게 더럽혀지도 난 상관없다. 그 말은 뭐예요? 나는 절대로 간음하지 않았다. 이거는 정말 참되게 음란한 일이고 참으로 음란한 일이고 재판에 회부될, 회부될 죄악이다. 나 절대 음란하지 않았다. 이것은 결국은 멸망으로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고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기기를 바란다. 내가 만약에 이런 일을 저질렀다면. 그래서 욥은 자, 나는 성결함을 더럽히지 않았고 거짓말하거나 나는 헛된 탐심을 욕, 욕심내지 않았고 그 다음 이웃의 부인에 간음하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우리 집에 있는 사람들, 하인들, 여종, 남종들에 대한 인권을 유린하지 않았다. 야, 옛날에 말이죠. 그 옛날, 에? 언제적 시절입니까? 거의 뭐 사사기 아브라함 이쪽 시절 아닙니까? 이때 내가 그 종이라는 것이, 예? 사람 취급도 안 받은 그때에 나는 우리 집에 있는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대했다는 거예요. 십삼 절 만일 내가 남종이나 여종이가 더불어서 쟁론할 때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서 심판하실 때 내가 뭐라고 이야기하겠느냐? 나 절대 그들의 인격을, 그들의 권리를, 자유를 함부로 무시하거나 그들을 핍박하거나 그들 인권을 유린하지 않았다. 욥이 사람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가 보세요. 십오 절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나를 만드신 이가 누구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들도 만들었다. 그들은 종이나 어떤 그 짐승 같은 존재로 만들지 않았고 그들도 나와 동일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뱃속에서 지으신 이가 한 분이시 않느냐. 나를 지으신 이가 그들도 지었다. 여러분, 이런 생각들이, 이런 가치관들이, 기독교적 정체성이, 아이덴티티가, 세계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나를 창조하신 분이 저 사람도 창조했다는 거예요. 이게 모든 것들의 근간입니다. 여기에서 그 사람이 존귀하게 보이고 사랑하게 되고 인권이 나오는 거죠. 오늘 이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욥은 이런 자신이 다른 사람의 인권을 무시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종들마저도. 자, 그 다음에 내가 사회적으로 구제하는 일에 절대로 소홀하게 대하지 않았다. 보세요. 어떻게 자기가 구제를 했는가. 내가 이제 이런 이야기, 내가 언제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내가 언제 그러지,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지금 계속 그렇게 반복하거든요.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했습니까? 가난하고 과부, 내가 나 혼자 먹으려고 떡덩이를 먹으면서 고아에게 떡을 주지 않은 적이 어디 있습니까? 십칠 절. 그 다음에 내가 어렸을 때부터, 젊을 때부터 고아를 아비처럼 길러줬고 아비처럼 내가 그들을 돌봐줬어, 아들처럼. 그리고 과부에 대해서는 인도하였다. 인도하였다는 것은 구제해 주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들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정말 내 정성껏 도와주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사회복지사예요. 그죠? Social welfare. 대단한 사회복지사예요. 그래서 구제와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내가 누구보다 앞장섰다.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예, 의복 없으면 사람들 얼어 죽거나 그렇거든요. 가난한 사람 전당 잡혀서 옷을 겉옷을 재피잖아요. 그러면 겉옷을 반드시 저녁에 해가 떨어지기 전에 돌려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얼어 죽어요. 그죠? 생명을 빼앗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당이 생명을 빼앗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 다음 만일 나의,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이 말은 뭐예요? 내 있는 양털 옷을 가지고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그 따뜻하게 입음으로 인해서 감동, 감화를 입어서 그들이 허리를 엎조리며 고맙습니다. 진정으로 고맙습니다. 이런 인사를 했다는 거죠. 그런 일을 내가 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예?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그 가가지고 도와줘야 되는데 주먹질을 했어. 가서 때렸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근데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다면 내 뼈가 그냥 확 부스러졌으면 좋겠다. 아, 야, 욥이 살아온 일이 내적으로 외적으로 얼마나 순결하고 거룩한 삶, 그리고 책임적 존재로서의 삶을 다 살았는지 오늘 이 욥의 삶을 우리가 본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과 행하는 영적인 간음, 그리고 육의 간음, 육의 그 정욕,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전적으로 순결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거짓말과 도둑질에 여러분 손을 끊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권에 대하여서 다른 사람들의 그 인권을 유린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인권을 세워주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도와야 할, 마땅히 도와야 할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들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욥이 이렇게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욥의 삶을 어, 따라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정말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사항, 첫 번째는 욥의 인생을 배우자 합니다. 두 번째, 욥은 자기의 의를 너무 주장했다. 겸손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앞에서 누구나 나 잘났다고 말할 사람 아무도 없죠. 욥은 워낙 억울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 모든 행하는 선을 행하고 어, 정욕을 피하고 순결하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욥은 그 이유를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나는 이십삼 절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들을 피한 것이, 예? 온전한 것이 결국은 욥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다. 예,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범죄하면 벌을 받기 때문에 그게 무서워가지고 내가 무서워서 순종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건 순종이 아니라 복종? 네. 뭐 복종도 순종도 좋은 거지만, 예, 그것은 신앙이라 말하지 않아요. 그죠? 예, 그 수준은 어떤 성숙한 신앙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벌 받지 않으려고 십일조를 낸다. 벌 받지 않으려고 교회 출석을 한다. 벌 받지 않으려고 내가 전도한다. 벌 받지 않으려고 내가 성경을 읽는다. 이건 아니잖아요. 왜 성경을 읽고, 왜 출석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왜 전도를 하며, 왜 헌금을 합니까? 왜 십일조를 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어떤 이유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적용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욥처럼 모든 일에 결백하고 순결하기를 원합니다. 욥처럼 그 어떤 것에도 정직하기를 원합니다. 욥처럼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인권을 무시하거나 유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욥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어려움을 당한 이웃들을 돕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재앙이 두려워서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저희 모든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